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될 유튜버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이거 트로피샵 어 끝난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유월 삼십일까지는 아직 이벤트가 유효해요. 그래서 유월 삼십일 이전까지 보상 혹시 트로피 남는 거 받으신 분 있으면 받으라고 하려고 하는데, 이거 수령한 거 혹시 안 한 거 있으면 이거 누적 수령이니까 이거 꼭 받으시고, 추가적으로 이제 이거 풀참하신 사람 경우에는 저는 이거 삼천오백 개를 이미 교환해서 달글리시 팔십억을 먹었는데, 그러고서도 이거를 한 번 더 교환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육백 개 모았으니까 이거 또 교환할 수 있으니까 이거 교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교환한, 이거 한번 교환하면 이거 교환 못하는 줄 알고 있는 사람들 은근 많, 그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 은근 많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괜찮았으면 이런 것도 됐지. 삼천오백 개 안 하고 그냥 이거, 이거 두 개 하는 거지. 천팔백 개 두 개. 그지? 아니면 이천사백 하나, 천팔백 하나 이런 식으로도 가능했었으니까, 사실은 나도 고민했어. 삼천오백 대신 이천사백 하나, 천팔백 할까 하다가 저는 그냥 이거 삼천오백 하나, 육백 개 하나 해서 지금 얼마 뜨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보상 그리고 받기 전에 그 제가 댓글에 그 링크 주소 남겨둘게요. 트로피 혹시 못 찾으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서. 어, 트로피 어디서 찾냐면 이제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 왼쪽에 있거든요. 여기에도 있긴 한데 제가 링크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딨냐, 삼천만 원에서 이십억 한번, 야 그래도 오억 이상 한번 떠줘라. 일억 오천만 원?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원, 일억 오천만 원? 아, 그래도 십오억 정도 먹었으면 대박이긴 한데 그래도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도 이거 그래도 혹시 안 받고 그냥 넘어가는 것보단 나으니까 포인트 확인하시고 받으실 수 있는 거는 꼭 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유바.